항상 맛있는 요리 해주시는 종부님, 오늘은 무슨 요리를 먹을지 너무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종부님, 오늘 먹을 요리는 어떤 요리인가요?
석류탕.
석류탕이요? 아! 석류니까 석류가 들어가겠죠?
절대 안 들어갑니다.
아, 석류가 안 들어갔군요.
예.
<laughs> 석류탕에 석류가 안 들어가면 뭐지?
예. 만두인데 모양이 석류다.
네. 아, 모양이 석류 모양.
예. 예, 그렇지.
석류탕. 한번 빨리 만들어 보고 싶어요.
예.
음, 냄새 완전 좋아요. 완전 고소해요.
예. 여기에다 익히면은 색깔이 진해질까요?
더,
연해질까요?
더 진해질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똑똑다. 어째 그래 똑똑하나?
아, 종부님 때문이죠.
나 참 감탄을 하겠다.
아.
아이고, 나이도 어린데. <laughs>
선생님 말씀대로 한 숟가락 넣고 반을 접고
많다. 어, 반을 접어서 일 센티미터 밑을 붙여주고,
일 센티미터 붙여주고
응.
여기를 이렇게 넣고.
응.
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처음이니까 그렇지.
음, 넣고
어, 요 주름이 같이 그대로 올라오도록.
이렇게 해서.
어.
왜 이렇게 좀 이상해, 쭈글쭈글하고.
아, 됐네. 아, 귀엽게 했네.
음, 네.
귀엽게 한 거 가운데 넣고 만드는 거 한번 맛보세요. <laughs>
선생님 너무 예뻐요. 색깔도 형형색색 너무 귀엽고 아기자기한데 먹기 조금 아까운 것 같아요.
응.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숟가락을 떠 먹어요.
네.
응.
이거를 이렇게 들어서.
응.
음! 음! 이것도 굉장히 만두피는 쫀득쫀득하니 맛있는데요? 근데 조미료가 안 들어서 그런지 약간 싱겁다가도 끝맛은 또 담백하면서 깔끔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어떻게 옛날에 이런 맛을 낼 수가 있죠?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응.
음, 계속 먹고 싶은데요?
하나 더 먹어봐요.
네. 또 이 간장에 찍어 먹으니까 네.
응, 더 맛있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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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맛있는데요? 저기 보면은 딱 현대, 컬러풀하잖아요.
응.
너무 컬러풀해서 보기에도 너무 예쁘고, 응? 먹기도 너무 좋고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응.
음식 디미방을 통해 우리 전통의 맛을 배워볼 텐데요. 종부님, 오늘 만들어볼 음식은 뭔가요?
아, 오늘은 빈자법이라고, 어, 옛날에 그 빈대떡하고 비슷한 거예요.
아, 빈자법 또 처음 들어보는 얘기예요.
예. 빈대떡 주재료가 뭐죠?
빈대떡 주재료는 팥.
응. 녹두.
아, 녹두.
예.
녹두요.
이렇게 넣어서 한 주물럭 주물럭 해봐요.
아, 네.
요 나오지 않도록 한 손으로, 요 손으로 잡고 주물럭 주물럭 해요.
네. 네. 오, 느낌 굉장히 좋아요.
예.
오, 주물럭 주물럭. 팥과 꿀의 조합이라. 음, 갈수록 비싸네요.
그럼 이제,
저도 한번 해봐도 될까요?
응, 이렇게 해서
해서,
그러면은 이제 이러면은 그러면은
네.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부서지면 다시 뭉치면, 아, 동그랗게 와서 살짝,
다시 뭉치면 돼. 응. 그러면 이제 어, 살짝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자 얼마라 모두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삼천 원이요.
맞네.
<laughs> 네.
삼천 원. 그럼 이제 오늘 옛날에는 이거를 어디다 구웠을 것 같아요?
네. 저 알 것 같아요.
뭘까?
다식법이랑 좀 비슷할 것 같은데. 기와요.
기와장?
네. 네.
아니지. 옛날에는 가마솥 뚜껑을 뒤집어서 전을 부쳤어.
네.
옛날에는.
아, 가마솥 뚜껑에다가요?
응. 예.
헉, 완전 새로워요. 그럼 옛날에는 가마솥 뚜껑이 후라이팬 역할을 했네요?
네. 그렇죠. 거기다가 뭐 전을 다 지져 먹었다고 보면 돼요.
아, 와.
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을까요? 진짜. 어떤 맛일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거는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서 제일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요?
예.
아니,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을 거면은 도대체 얼마나 맛있다는 거예요?
예. 한번 먹어봐요.
네, 보기에는 일단 뭔가 동그랑땡 같이 생겼어요.
예. 예. 예.
요즘에 우리가 먹는 동그랑땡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한번 제가 어떤 맛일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떻게 이런 맛이 날 수가 있...
예. 맛있죠?
녹두의 고소함과 팥의 달콤함이 네네 같이 퍼지면서 음, 조금 부드러운 카스테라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예. 꿀이 들어갔으니까. 예. 예.
음, 너무 맛있는데요? 한 번 더. 음, 두 개, 세 개, 백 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종부님, 오늘 이렇게 맛있는 빈자밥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